샬롬, 2025년 4월 9일 수요일에 더힐 묵상입니다. 신앙인과 종교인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요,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의 메시아에 대한 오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십니다. 그들은요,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정치적인 어떤 인물, 현실 세계에서 민족들과 백성들에게 해방을 가져올 그런 사람이라고 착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메시아가 다윗의 주인이 되시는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밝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에게 서기관들, 즉 율법학자들의 가르침을 비판하시면서 그들의 위선적인 태도와 행동도 함께 비판하십니다. 그리고 경계하라 하시죠. 그들의 문제는 자만이었고요. 그 결과 철저히 자기중심적이고 극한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신앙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과 성전에 온전히 헌신되어야 할 신앙인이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장 잘 소개하고 보여주어야 했었는데 그런 그들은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거짓 경건으로 치장하면서 위선과 허세에 과부의 가산까지 편취하는 파렴치한 자들, 성전과 진리를 자기들의 것으로 사유화를 해버린 종교인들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그 누구보다 권력과 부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요. 율법이 이야기하고 주목하는 가난하고 헐벗은 과부, 고아, 나그네들에게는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는 그들과 그들이 만든 종교 시스템은 심판의 대상이 되어야 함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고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이에 반해 참 신앙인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드러납니다. 바로 과부였어요. 당시의 과부는 공동체의 헌신과 보살핌, 도움이 없이는 살아가기가 너무나 힘겨운 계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과부가 그렇게 빈궁하고 곤고한 중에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되시죠. 과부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은 일정 부분 그의 가산을 착취하고 삼켜버린 율법학자들의 책임도 적지 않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말씀이시죠. 4절에 말씀하시는 과부가 드린 생활비 전부라는 단어의 헬라어 원뜻을 보면요, 생명, 삶이라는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과부는 자신의 삶과 생명 전부를 주님께 드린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런 과부의 참 신앙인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절대적인 돈의 액수가 아니라 그 헌금을 드리는 자의 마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주님은요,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기준을 세워놓고 잔인하게 절대평가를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의 상황과 형편을 세밀히 보시고 살피시며 상대평가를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이것이 공평하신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율법학자들의 외식적인 기도와 헌신은 거절하시지만 진심 어린 과부의 헌물은 기뻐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더힐 가족 여러분, 종교인과 신앙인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도 함께 공존합니다. 저는 저부터 제가 종교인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저의 모습을, 제 신앙을 점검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도 한 분도 빠짐없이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이 되시길 소망해 봅니다. 크고 많음, 실력과 성과보다 진실과 진심, 성실과 최선을 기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길 소망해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기에 모든 순간 주의 은혜요 선물이라고 여기는 신앙인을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이 주님 맞습니까? 그 주님께 내 모든 삶과 생명을 드리고 가장 최고의 것을 최선으로 드리길 원하시는 거 맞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 질문에 네라고 반응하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길, 또 그런 은혜가 충만하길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